초기불교에서도 법신을 설했는가? 상윳따 니까야 왁깔리 경에서 법신을 설하셨다. 왁깔리 존자는 평소에 항상 부처님을 친견하기를 좋아했다. 그는 한때 중병에 걸렸는데 부처님의 금빛 나는 몸을 몹시 그리워하고 부처님을 친견하러 가고 싶었으나 가지 못했다. 그는 자신을 간병하는 비구에게 부탁하여 부처님께 와주실 것을 청하도록 했다. 청을 받은 부처님께서는 왁깔리 비구에게 가셨다. 세존께서는 왁깔리 비구로부터 그는 평소에 계행을 잘 지켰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처님을 친견하지 못하여 후회하고 자책하는 때가 많다는 말을 듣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멈춰라. 왁깔리여, 너는 왜 이 악취나고 썩어 문드러질 몸을 보느냐? 왁깔리여, 참으로 누구나 법을 보는 자는 곧 나를 보고 누구나 나를 보는 자는 곧 법을 보느니라. 이것이 여래의 법신을 나타내신 것이다. 왁깔리 경의 주석서에는 이렇게 나온다. 왁깔리여, 참으로 법을 다시 말하여 이것이 곧 세존이다. 여래가 설한 대왕이여, 법의 몸, 담마까야가 진실로 여래입니다. 라는 말이 곧 법의 몸을 보여준 것이다. 왜냐하면 9가지의 출세간법이 곧 여래의 몸의 이름이기 때문이다. 9가지 출세간법이란 4가지 도와 4가지 과와 열반이다. 그런데 도는 번뇌, 족쇄를 끊는 것이고 과는 번뇌, 족쇄가 끊어진 경지인 열반을 증득하는 것이니 결국 열반이 곧 부처님의 몸, 법신이라는 말씀이다. 디가니까야 깨왔다 경과 맛지마 니까야 범천의 초대경에는 다음 내용이 나온다. 윈야낭 아니다사낭 아난땅 사빠또 빠방. 마음은 볼 수 없고 무한하며 모든 곳에서 빛난다. 깨왔다경 주석서에서는 거기서 알려져야 하는 것, 식, 윈야나는 열반의 다른 이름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다. 이와 같이 깨왔다경의 주석서와 복주서에서는 경문의 마음, 식, 윈야나 이것은 열반을 뜻한다고 설명하고 있다. 마음의 본성이 열반임을 밝히고 있는 것이다. 또한 이 경에서 마음이 무한하며 모든 곳에서 빛난다 는 말씀은 아미타불, 아미타바, 즉 무량광과 같은 뜻이다. 즉 마음의 본성이 곧 법신이고 열반이고 아미타불이라는 말씀이니 중생의 마음에 내재된 불성을 간접적으로 설하고 있는 것이다.